창세기 17장 7절 한 절만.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 나라의 정의 네 번째 시간. 성령 하나님은 태초부터 있었고 하나님 나라도 아담 창조한 이후에 아담 안에 계속 있었고, 또 이 그와 같은 하나님 나라는 성도들 안에 지금까지 아담이 죽었지만 후손 태어날 때마다 자동적으로 처소가 만들어진다. 처소 만드는 건 아니라겠죠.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도록 되어 있다. 그러나 아담이 범죄함으로써 죽음을 선포했죠, 하나님께서. 이때는 육체의 죽음만 선포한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영혼은 죽지 않지만은 영혼까지 죽음을 선포했어요. 그러면 영혼의 죽음이라는 것은 첫째, 하나님께서 떠나신다. 다시는 그 하나님 만드신 처소에 하나님 함께하지 않겠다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 나라가 파괴된다. 이런 것들은 이제 눈으로 볼 수가 없죠. 그리고 이거 눈으로 보여준 것이 BC 586년 유다의 멸망을 통하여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은 영적인 것들을 반드시 육의 눈으로 보여주는 문장들이 있어요. 그러면 쉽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근데 법적으로는 하나님도 없고 사람 안에는 처소도 없어요. 약 한 250년이 지나서, 250년 어느 때예요? 아담이 130세에 셋을 낳고, 셋이 105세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가 약 20세 때 엘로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셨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약 한 250년. 하나님께서는 버렸는데, 저들이 이제 버렸는데 어느 날 셋과 에노스가 하나님을 초청했단 말이죠. 초청하면 하나님 어디 계시니 거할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버린, 이 버렸던 뜻을 돌이킨다. 계획을 변경시켰단 말이죠. 이제는 나는 너희 속에 들어가지도 않고 함께 하지도 않겠다 했지만 하나님께서 뜻을 바꿨어요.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오류가 없다. 오류가 없다나 하나님 한 번 계획한 그것을 변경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 어떻게 뜻을 돌이켰어요? 그 뜻을 돌이킨 내용. 여기 이제 뜻을 돌이켜야 다시 하나님 나라 생기죠. 그 뜻을 돌이켰던 기록들이 성경에 있어요. 어디 나올 것 같아요? 뜻을 돌이켰다. 놀라운 역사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18장 아브라함의 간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날 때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려고 오셨어요. 그럼 원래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은 절대 변경이 없어요. 타협이 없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6번이나 간구했어요. 하나님께서 6번 다 아브라함의 뜻대로 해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바꾸셨어요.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그 뜻을 조건을 고치지 못해서 저들이 구원받지 못한 거죠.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점차 돌이켰던 사건. 여기 이런 기록은 없어요. 여기서 뜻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 나라에서 이런 기록이 없지만 문장에는 노아 때 보니까 여호와 노아와 동행했다. 노아와 동행했다. 이런 문장을 보면은 뭔가 회복된 거죠. 노아 안에 하나님 오시. 그러니까 노아 안에 하나님이 오시기 위해서는, 에녹과 하나님이 오시기 위해서는 이것이 철회가 돼야 돼. 이 내용이. 근데 기록이 여기가 없는 이유는 뒤에 이제 기록 쓰기 때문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한 또 내용이 있어요.
하나의 뜻을 바꾼대요. 그러니까 이걸 잘, 이 뜻이 바뀌었는데 이들만에 바뀌었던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이방인의 중에도 있죠. 이방인인데 또 바꿔놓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이제 은혜적 사랑의 증명이죠. 어디 자세히 기록해 놨겠어요? 요거는 그냥 아브라함 간구만 돼 있고 하나의 뜻을 돌이킨 거. 놀라운 이런 건데, 출애굽기 32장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돌이키셨느냐. 12절 14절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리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원래 하나님 계획이었어요. 완전 분노해서 죽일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절대 변함이 없는데 이 공의가 변경된단 말이죠. 이런 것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축복 우리에게 임한단 말이죠. 성경에 14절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런 배경을 배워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큰 축복이고 복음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뜻을 돌이켰어요. 언제? 이때가 아니고 이때. 이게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모르는 준비가 없어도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하면, 요한복음 2장에 혼인집에 갔는데 포도주가 없었어요. 포도주가 없었는데 어머니가 예수님께 저기 포도주가 없다고 할 때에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나와 상관이 없다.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했어요. 하나님 공의예요. 그럼 하나님의 계획이 아직 그런 때가 아니면은 물을 포도 만들 수가 없죠. 근데 본문에는 만들어 버렸어요. 그것과 똑같아요. 왜 만들었어요? 때가 아닌데. 그게 비밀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은 나한테 뭐 줄 계획이 전혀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요것만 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 뜻을 돌이킨 것처럼 모세 때 돌이킨 뜻을 돌이켜버려요.
뭐였어요? 여기 아브라함이 보여준 거, 모세가 보여준 거, 이들이 보여준 거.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지 않을 수 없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걸 이제 요한복음 2장에 쓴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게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지금은 저들이 자기 예수님 안 믿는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한테 아무리 뭘 해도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없다고 생각했는데 마리아가 그걸 가지고 있었어요. 뭘? 믿음을. 그 믿음이 예수님을 물로 포도주를 만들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죠. 아브람 생각 뭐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이 뜻을 받아줄 것이다 라는 생각. 모세도 똑같았어요. 여기는 그런 기록이 없죠. 여기 기록이 없는데 이들은 왜 그런 엘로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선택을 해버렸을까? 이걸 성경 믿음이라 그럽니다. 아담의 많은 아들들에게 가르쳤지만 이들만이 그 하나님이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그 하나님 가장 큰 복이 뭐였어요? 성경에 기록된 것 중에 가장 큰 복이라고 기록한 것. 가장 기쁜 소식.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단순히 엘로힘을 믿은 것이 아니라 내가 이 하나님을 믿으면 아벨과 함께 하셨던 저 하나님, 에덴 동산에 함께 하셨던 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걸 믿었어요. 믿으면은 하나님 그렇게 믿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오실 수밖에 없는. 언약 체결의 내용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여기도 하나님께서 스스로 파기하셨죠? 하나님께서 그래, 너희라면 지금 이 기록은 이스라엘 백성이 썼죠. 왜 내가 이들의 하나님이 되었느냐, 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됐느냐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너희라면 내가 너희 안에 있겠다. 하나님. 그래서 이 취소한 것을 다시 취소시켰어요. 누구에게만?
이들에게만. 그 기록입니다. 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는 너희에게는 내가 이거를 취소해서 다시 너희 속에 들어오고 너희 속에 하나님을 만들겠다. 그래서 노아 이 내용이 이걸 다 담고 있어요. 이게 만약 취소가 안 되면 노아한테 올 수가 없어요. 언약 체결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때도 과거의 내용이니까 자세히 기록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 기록을 또 보여요. 진짜 기록. 이렇게 언약을 맺었던 진짜 기록이 또 하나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오늘 본문 읽은 거. 아브라함과 맺은 책이 이 언약이에요. 야곱은 이걸 알고 똑같이 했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실 것이고, 이 고백이 여기에요. 아브라함과 언약 17장 7절 다시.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은 이제 내가 여기 함께 하겠다. 이때는 이제 양심 시대는 셋의 후손들, 셋의 후손과 같이 고백한 그들과 함께하고, 아브라함 시대는 너와 너의 후손과 내가 함께 하겠다. 그리고 육적으로 하나 있죠. 이 가나안 땅을 내가 주어. 아주 육적인 시대니까. 이 언약입니다. 단순히 이런 고백의 언약이 아니고 놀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15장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말했잖아요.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아브라함 아직 어리니까 그냥 자식만 생각했는데 가장 큰 축복이 임마누엘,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하는, 내 안에 있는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큰 상. 요거를 조금 더 잘 알았던 야곱은 스스로 고백하지 이제. 요 셋의 고백을 해. 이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고. 일방적 선포있지만 또 선포 또 한 사람 있어요. 누구? 출애굽기 19장에 언약 체결이 전부.
어떤 언약? 요거 하나님 내가 너한테 함께 있고 너희 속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겠다는 언약 체결입니다. 출애굽 19장 5절 6절 가봅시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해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면 거룩한 백성이 돼요. 너희가 거룩하라는 말, 나를 깨끗게 하는 것인데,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 나와 함께하면 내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 안에는 뭐냐? 내가 너 안에 있겠다라는 거야. 네 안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겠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언약 체결입니다. 그래서 양심 시대는 셋과 에노스 후손과 언약을 체결한 것이고, 율법 시대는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언약 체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 체결한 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과 함께 해서 그들 영혼과 함께. 그러나 반대쪽에 언약 체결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여전히 이 파괴된 쪽이에요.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죠. 똑같은 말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을 받을 때와 이방인들이 받을 때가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가르쳐 줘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도 두 종류죠. 이 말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가 받았다면 이거 똑같지만은 우리 처음 이방인들에게 그걸 전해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BC 586년 나라가 다 망하고 예수님 시대가 올 때까지도 그들을 백성이라고 불러요. 언약 체결이 됐기 때문에. 북쪽 이스라엘 백성도 백성이라고 불러요. 언약 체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이 땅에서 흩어졌어도 어디 가든지, 이제 이 지식은 뒤에 봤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처소가 있었어요. 그러나 구약 시대는 육의 몸을 갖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지식이 필요 없다 했죠. 눈에 안 보이는 거 <laughs> 믿을 필요가 없어요. 눈에 보이는 그곳에, 그곳이 천국이고 눈에 보이는 그곳에 하나님 계시니까 그렇게 믿고 살았어요. 어느 때까지? 예수님 초림 때까지. 이때 법적으로는 이때 나라가 사라졌지만 이 약속은 계속 지금 어디까지예요? 71일을 영원한 나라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파괴되기 전까지는 유효하단 말이죠.
예수님 초림 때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오신 것이 그 땅에 하나님 나라 세우기 원했고 그들이 눈으로 보이는 나 하나님 믿으라고 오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런 영적으로 영원하니 어떻고 이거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면 된다겠죠. 그런데 그들이 무지로 예수님을 죽게 함으로써 파괴돼 버린 거죠. 눈에 보이는 세상이 파괴됐어요. 파괴된과 동시에 요거까지 좀 파괴됐으면 괜찮은데 요거는 여전히 있단 말이죠. 눈에 보이는 것만 파괴돼 버렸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에 여전히 하나님 계신 모르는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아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지식으로, 두 번째로는 하나님 눈을 열어줌으로 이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두아디라 교회 이방인들 성도는 또 다른 측면이지만 먼저 해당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받고 그들이 앞장섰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을 먼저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방인들은 이게 없다겠죠. 그래서 교회 두 개를 가르쳐 주세요. 이방인들은 만약 이 본문을 가지고 지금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다 그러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기 확실히 있다는 거, 지식을 높여주는 지식을 가르쳐 줘야 돼요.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또 이 복음이 처음 전파될 때 이방인들은 없었어요. 성경은 정확히 말합니다. 너희 아비는 마귀고 여 안에는 마귀가 있고 여기는 마귀의 나라라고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 것이고 믿지 않는 우리에게는 무슨 선포였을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설교를 그렇게 했다, 하나님 복음을 그렇게 했다, 근데 이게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설교가 아닌 선포예요. 목사의 말은 선포가 아닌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는 말은 설교지만 예수님이 첫 번째 하셨죠. 선포입니다. 이 선포를 구약으로 가면 언약 체결이라 그래요. 출애굽기 같은 경우는 내 백성이 되리라 선포예요, 설교예요? 선포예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방인들이 들을 때는 선포가 됩니다. 선포는 언약 체결이 돼요.
요걸 가르쳐 주려면 이제 먼저 이방인의 상태를 써야죠. 이방인은 어떤 상태, 무조건 다르다 이렇게 하면 되고, 오늘 이방인들의 그 당시의 상황을 가장 잘 기록했던 곳이 에베소서 2장이에요. 그때 너희가 이방인이었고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사람도 아니었고 소망도 없고 언약이 된 외인이다. 근데 너희가 시민이 됐어요. 어떻게? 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 전까지 안에 이게 있어요. 이걸 가르쳐야 여로에서 하나님 나라가 됐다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럼 누가는 왜 이렇게 썼을까? 아직 하나님 나라도 아닌 우리에게, 죽은 우리에게 누가는 왜 이렇게 썼을까? 누가는 바울이 말한 걸 그대로 전하게 쓴 거예요. 바울이 전해준 그대로. 바울은 초기에 그 대상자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었죠. 그러니까 그들한테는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라고 가르쳐줘야 돼. 근데 이방인들 하나님 나라가 없으니까 그래서 에베소서에 따로 기록해놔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누가복음이 전해질 때는 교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질 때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받는 성경도 있고 구원받은 자들이 받는 성경이 있잖아요. 각각 달라요. 우리가 똑같은 말을 받아요. 똑같은 말을 받아도 우리는 바꿔줘야 돼요. 이 말은 만약 누가가 바울의 그냥 가르침을 받고 스스로 편지를 썼다라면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선포를 못해요. 아니니까. 그러나 그렇게 쓴 가장 목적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기 중요했기 때문에 그 말씀 그대로 옮겨 써준 거예요. 그럼 만약 누가가 스스로 편집을 했다면 창세기 17장 7절을 편집했을 거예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언약 체결하는 내용이다. 아브라함 언약 체결했죠? 내 언약을 너와 너의 자손과 이방인들과 세워 영원한 언약을 체결하는데 나는 네 하나님이 되어서 네 안에 있고 네 안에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 이렇게 바꿔줘야 돼. 듣는 것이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걸 받는 것이고 우리는 받지 못해야 할 우리가 받는 거죠. 그게 복음이야. 가장 기쁨의 소식이 뭐냐? 받을 수 없는 나, 조건도 없는 나에게 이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복음입니다.
가장 기쁜 소식. 복음 내용과 이제 또 다르게 다음 주 좀 더 살펴보겠지만, 교회에서 가르칠 때는 교인들을 대상으로 가르치니까 구원받은 자로 생각하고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을 못 가르쳐요. 그러나 불신자나 초신자들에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에게 가르칠 때는 뒤로 가르쳐줘야 돼. 우리의 상태가 뭐냐? 우리는 마귀의 자식이고 마귀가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 아무 수는 없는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체결해 줬다. 누구와? 누구 언약을 체결해 줬어요? 요거. 요 내용이었어요. 요 내용. 요 내용. 요 바꿔줘야 돼. 요한복음 3장 16절. 그를 믿으면 하나님 이렇게 언약을 체결하고 이 축복을 누구에게 주느냐를 하면서 요거를 설명해 줘야 돼. 다른 사람 다 세상의 신들을 믿었지만 이들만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 믿고, 야곱만은 하나님 자기 하나님 믿고, 아브라함 자기 하나님 믿음으로써 하나님 언약을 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 내용을 요한복음 간단히 썼어요. 그럼 우리는 요한복음 3장 16절 하면서 예수 믿으면 <laughs> 이것만 쓰는 거죠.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러나 이들을 대가지고 이해를 시키면 그렇구나. 그렇게 하나님 믿는구나. 이해가 빠르다. 그걸 추가로 가르쳐요. 내가 그렇게 예수님 믿으면은 내 안에 하나님 들어오시고 내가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만들어져 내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구나. 두 아들을 처음 갈 때 그 복음 이 말을 들은 거예요. 그들은 항상 불행하다고 생각했어요. 자, 700년 전에 저 나라 쫓겨나고 부모 다 죽고 하나님 다 이렇게 이 먼 타국에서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는 거야. 나는 왜 저 가나안 땅에 살지 못하는 거야? 하나님 믿어요. 교인들이죠. 예수님 믿어요. 항상 뭐래요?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가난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힘들다고 생각해요. 그것과 똑같아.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한다면 생각이 바뀌잖아요. 그 기쁨이 반전이 되는 거예요. 전도 사업으로. 우리가 그것 배웠거든요. 저들이 어떻게 이 사업을 크게 했느냐의 근본 배경을 지금 배우고 있다 했죠. 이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에 나는 가장 복받은 사람이야. 이 복을 나누어 주는 것이 전도입니다. 이 복을 나누어 준 것이 사업이었어요.
그래 돌이켜보는 거죠. 그걸 깨달을 때. 지금까지 모든 준 것이 누가 주신 거냐? 하나님께서 이걸 나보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셨구나. 전에는 내가 열심히 해서 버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차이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돈 벌어. 깨달으면 하나님 나한테 주신 거예요. 저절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이 소식 있잖아요. 우리나라 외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이 나라에 사는 가장 기쁜 소식이 뭐겠어요? 좀 더 쉽게. 우리나라 사람 미국 갔어요. 미국 가서 살면서 가장 기쁜 소식이 뭐겠어요? 미국 시민권 주는 거. 이스라엘 백성 여기까지만 배우고 이방인들이 그래서 나눴죠. 두 가지 딱 있죠. 하나는 하나님 나라가 변경됐고 두 번째는 백성의 자격이 변경됐고.